저는 오늘 그때를 기억합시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나왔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이 행복이 어디서 왔는지를, 어떻게 왔는지를 잘 모릅니다. 하지만 정말 그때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별반 많지 않은 지금 이 세상에 우리나라에서 겪었던 육이오 전쟁은 너무나도 험하기에 일반 사람들이 복잡하고 어려운 것을 육이오 때는 일도 아니라고 정말 말을 할 정도로 정말 육이오가 기억되는 이런 전쟁이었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육이오를 겪은 세대뿐만 아니라 지금 세대도 그때를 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 드리는 말씀 다 기억하고 정말 우리가 겪은 이 전쟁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유익했던가, 아니면 누구를 위해서 일어난 전쟁인가를 똑바로 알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유월은 국가보훈의 달이죠. 근데 또 이제 우리 유월 육일 날은 현충일이고 또 육이오를 육이오 전쟁을 겪은 이런 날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육이오 사변은 우리 민족사에 가장 처참했던, 어, 결코 잊을 수 없는 이런 비극적인 날이었어요. 우리 강토가 초토화되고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잊지 못할 이런 아픈 상처들이 어, 정말 많이 남아있고 아직도 그 상처를 안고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우리 그 있는 이런 슬픔의 역사를 남긴 이런 달입니다. 보훈의 달 유월을 번역, 저, 맞이하면서 육이오와 같이 우리 민족끼리 처절했던 이런 영영 지울 수 없는 쓰라린 상처투성이의 유월을 잊지 말자고 이 말씀을 오늘 제가 들고 나온 것입니다.
아멘.
그 아침에 사실은 딴 거 하려고 어제 저녁부터 준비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오늘 유월 일일인 겁니다.
네.
그래서 유월 보훈날을 맞아서 다시 한번 강조해야 되겠다. 이래서 이 말씀을 들고 나왔습니다. 전 국민 가운데 팔십 퍼센트는 아직 역사 전쟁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아멘.
그렇지만 전쟁에 참가했던 사람들까지도 이 날을 다 잊어버리고 오늘이 화평에 오늘이 행복에 젖어서 그냥 그냥 마냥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육이오 역사 속에 들어있는 미사로 여기며 너무 안일하고 나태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저는 유월이 되면 육이오 전쟁 사변이 빚은 남북단위 비극, 응? 이 비극이 정말 그 아픔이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도 군인 생활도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극이 얼마나 큰 것이었는가를 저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시절에 우리 북한에서는 공부가 끝나면 학교 운동장에다 애들 몇천 명씩 모아놓고는, 응? 육이오 전쟁에 대한 노래를 부르면서, 응?
남침했다느니 북침했다느니 하면서, 응? 이 남조선 괴뢰도당들을 쳐 물리쳐야 된다고 구호를 외치고, 미국은, 미국은 또 미제국주의 침략자들도 물리쳐야 된다고 고사리 같은 주먹을 내 흔들면서 애들한테까지 그렇게, 응, 반, 반미 감정을 불러일으키더라고요. 저는 이 시간 동정상, 동족 상장의 그 비극적인 전쟁 육이오 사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멘.
일제, 그 일제 삼십육 년간의 그런, 어, 순환에서 해방돼서 금방 해방돼서 사람들이 그래도 좀 살까 했더니 그 행복을 누리기도 전에 불운이 정말 찾아왔어요. 어, 북한이 그 남침으로 처참한 전쟁을 또 겪으며 남북 분단의 그런 역사를 쌓게 된 것입니다. 김일성이 구소련 그 스탈린에게 찾아가서 내가 저 남조선을 들이치고, 응? 다 승리해서 우리 한 나라를 만들겠다. 그러니까 스탈린이 뭐라 했는가 하면, 응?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이젠 그런 말 그만하고, 응? 이 보약이나 먹으라고 보약을 한 통 줬는데 화가 난다고 무기 좀 도와달라고 돈도 좀 도와달라고 경제적으로 도와달라는데 안 도와주고 보약을 줬다고 그 보약을 한꺼번에 다 털어였대요. 그래서 이 목, 목등에 그 이런, 이런 혹이 있었잖아요, 김일성이. 그 혹이 그래서 나왔다고, 어, 했어요. 근데 <laughs> 근데 이북은 진짜 그 이 남침이냐 북침이냐를 떠나서 남조선 괴뢰도당들이 어, 침략에 들어왔다고 이렇게 학생들이 교과서에까지 이렇게, 어, 거짓 편찬해갖고, 어, 우리는 그러니까 그대로 배웠죠. 근데 제가 한국에 나와서 전쟁기념관 저, 그, 저, 뭐야, 저기도 응, 용산인가 거기 갔을 때 아니 들어가 보니까 북한이 먼저 쳤다는 거예요.
용산.
우리는 남, 남한이 먼저 친 줄 알았는데. 아, 그래, 아니라고 큰 소리 쳤어요. 내가 배운 거는 오십 년을 거기서 배웠는데 무슨 소리 하느냐고 그랬더니 오십 년이 아니라 백 년을 배워도, 응? 북한이 먼저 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그럴 때는 화가 나더라고요. 내가 왜 속아 살았을까 하는 생각에. 그래서 거기 그 선생님 그, 저 전화를 빌려서 우리 삼촌한테 전화했어요. 우리 삼촌이 중공군으로 수원까지 나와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하니까 야, 신호가 사실은 말이지 그게 어, 맞다. 너네 그쪽 사람들이 말한 소리가 맞다 이러더라고요. 아, 그럼 맞는데 왜 삼촌은 우리 집에 나와서 맨날 두만강 압록강을 뭐 청춘을 바쳐서 건너가고 건너오고 한다 했다고 하는가 그랬더니 그게 어찌겠는데 알 일이냐 하면서 굴더라고요. 그러니까 응?
정말 우리 이북에서는 다 거짓말로 배운 거예요. 응. 한국에서 무슨 응? 먹을 게 없어서 쓰레기통 뒤져서 꿀꿀이죽 해먹는다든가 아니면 한국에 가면 맨 판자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들은 쏘가갖고 한국에 와서 진짜 꿀꿀이죽 먹는가 했는데 국정원에 들어가니까 반찬이 삼십 가지도 너무 나오더라고요.
아멘.
너무 멋지고 너무 맛있는 반찬들이 삼십 가지도 너무 나오지. 아, 그 다음에 보니까 아파트는 너무 고층 건물들 즐비하게 늘어섰지. 아니, 한국이 맞냐 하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인천공항에 와서 인천공항이 미국인 줄 알았어요. 너무 커갖고 내 눈에 보기에 너무 큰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 무슨 이런 공항이 있겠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런, 이런 시기를 걸쳐서 온 우리들인데 정말 음, 우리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라 하지만 이처럼 한국이 겪은 수난의 역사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멘.
응? 근데 응? 정말 이런 한심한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이북을 찬양하면서 이북이 좋다는, 이북이 잘하고 있다는지, 이북은 공평하게 잘 산다는지 가봤어요? 당해봤어요? 참 우리는 그것을 당하고 여기까지 온 사람들 바보입니까? 그렇게 좋은 데를 버리고 오게요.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 우리는 그 정말 인간이 세상을 살면서 어, 가다 보면 다 잊어버린다고 하지만, 지나온 일을 잊어버린다고 하지만 우리는 절대 잊어서 안 될 일이, 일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어, 정말 우리가 전쟁은 전쟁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응? 예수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생명을 얻어 구원을 얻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하나님의 권속이 우리가 다 되었잖아요.
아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놀라운 결정체인 어, 정말 서슬퍼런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 사건과 어, 주님께서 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응? 하면서 아버지 뜻을 다 이뤘다고 몸부림치는 그 절규의 음, 시간을 어떻게 우리가 잊겠는가 이겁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어, 마치고 어, 이제 요단강을 건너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난 사십 년 동안의 고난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 왜 고난을 주셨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게 고난의 때를 기억하라고 하신 음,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 처참했던 육이오 전쟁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과 똑같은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후 시내산에서 인도, 어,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내려왔지 않습니까? 신명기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훈련을 시킨 후 곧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가데스 바, 어, 바네아로 인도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들어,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들은 어, 먼저 그 땅을 탐지하자, 정탐하자고 하여 사십 일 동안 정탐하도록 했는데 문제는 정탐꾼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와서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는 가면 뭐 사람은 산 같고 우리는 거기에 붙은 메뚜기 같고 하면서 음, 포도나무, 포도 한 송이도 한 사람이 지지 못하고 두 사람 세 사람씩 음, 이렇게 매야 된다고 이러면서 그 나라, 그 나라를 친다는 어불성설이라고 이럽니다. 근데 그때 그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뭐랬습니까? 하나님이 있는 한, 하나님이 계시는 한 그들은 우리 밥이라고 했잖아요. 응. 우리 음, 정말 에이디 칠십 년에 디도 장군이 이끄는 로마 군인들에 의하여 예루살렘에 함락되고 백십 명이, 십만 명이 죽임을 당했고 구만 칠천 명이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독일 히틀러의 나치 정권 때 육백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했는데 지금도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면 야드 마심이라고 하는 육백 명 학살 기념관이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전에 한번 그 구경, 영화로 구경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정말 처참한 학살이더라고요. 막 신발짝을 통째로 막 묻어놓고 막 이렇게 했던데, 그곳에는 학살당하던 유대인들이 비참한 모습과 그들이 사진 입었던 음, 피가 잔뜩 묻은 옷들, 이런 그 찢어진 신발, 정말 가슴 아픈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 뭐 무서운 고난이 때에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이룰 수 있는가 하고 그 사람들은 원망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한 자기들이 잘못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본문의 베델에서 어떤 곳에, 베델이 어떤 곳에 신앙이 해해진 야곱에게 그곳에 가서 제단을 쌓으라고 했을까요? 어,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 이십이 절의 내용을 보면 베델은 야곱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뺏어, 빼들어 가지고 어, 축복의 기도를 받은 후 에서가 죽이려고 하자가 부모 형제 고향을 떠나서 어, 야밤도잠에 이르게 된 곳입니다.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하늘을 지붕 삼고 잠을 자다가 쳐다보니까 하늘에 사닥다리가 쭉 내려오면서 어, 수많은 천사들이 그리로 오르내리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놀라운 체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야곱이 신앙이 해해졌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점점 잊어갔어요. 그러던 중 한 번은 야곱이 세겜 땅에 거할 때 그의 딸 다나가 세겜족 추장에게 요셉말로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추장이 다시 다나와 결혼하게 해달라고 할 때 야곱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과는 절대로 결혼시킬 수 없으니까 너희들 하나님을 믿어, 온 세겜족이 다 하나님을 믿은 다음에 내가 우리 딸을 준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 말을 고지듣고 가서 어쨌습니까? 정말 그 세겜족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고 지금 아파서 끙끙 앓을 때 야곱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그 세겜족을 다 죽여버렸어요. 야곱이 그 저, 주위의 부족들이 무서워 함께 기도를 드리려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 거기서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 네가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가서 단을 쌓으라고 하기에 가족과 함께 가서 이방신과 귀고리 뭐 목걸이 다 세겜 상수리 나무 밑에 건사하고 묻고 베델로 올라갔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오 절에 보면 그리하여 범죄하고 해이해졌던 신앙이 다시 회복되고 영적으로 재무장했더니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었기에 야곱이 아들들이 추격하는 추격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보은이다 유고를 통해서 우리 민족 아니 우리 성도들이 일어나서 베델로 올라가는 기회로 삼아야 하고 새로운 은혜를 체험해야 하는 이런 기회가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죄의 값은 무서운 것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음, 죄가 정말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어, 그렇게 나온다면 죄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육이오 사변 후 한국교회는 죄 때문에 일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합니다. 한국에 처음으로 기독교가 들어오고 큰 교회들이 세워져 신앙의 중심지가 되었던 곳이 그 시발지가 북한이었어요. 북한 평양이었는데 에, 정말 저는 한국에 와서야 이런 소리를 들었어요. 북한에서는 뭐 기독교가 뭐인지 신앙이 뭐인지 그런 걸 절대 몰랐어요. 근데 일본에 가득한 탄압하고, 어, 교회를 탄압하고 억압 정책을 쓰니까 하나님이 가장 어, 기, 에, 가증히 여기는 다른 신을 섬기는 일과 우상 숭배, 숭배의 신사 참배 어, 주, 중요성을 정말 다시 한번 일으키며 죄에 빠져 있는 그들에게 했지만 일본 역시도 아직도 응? 이방신을 섬기는 이런 나라로 남아있어요. 뿐만 아니라 자진해서 거룩한 성전의 종과 기구들을 다 떼어다가 바쳐서 무기를 만든 데 쓰게 했어요. 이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했던 소리입니다. 해방 후에는 공산주의자들이 기독교 연맹에 가입하라고 강요하니까 가담해서 공산당 앞잡이가 되어서 비밀을 다 갖다 넘겨주고 정말 이렇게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죽고 사는 이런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용해 먹었어요.
우리 정치 목사 하나 한 분 있죠? 이번에 응, 그 저 뭐야 대통령을 대통령 부인을 부인에게 그 가방을 갖다 주고 그걸 사진 찍어서 어, 언론에 넘긴 사람. 말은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이런 목사가, 난 목사란 게 부끄러워요. 이런 목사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이런 게 있다 할지라도 그걸 막아야 될 사람 자기가 나서서 사진을 찍고 갖다 바치고, 응? 그래서 대통령을 헛뜯어 뭐 한다는 겁니까? 이렇게 정말 타락한 정치 목사가 세상에 많더라고요. 나 봤어요, 많이. 그래, 타협할 수밖에 없어서 타협하고 육신의 정욕을 이기지 못해 범죄하였지만 죄의 값은 그렇게 무서운 것이기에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공산당이라는 몽둥이를 들어 다 치시고 만 것입니다. 야곱은 재난을 당할 위기에 처해서 회개했습니다. 이방신을 버리지 못하고 묵인했던 죄, 자신을 정결케 하라고 했는데 아버지와 형과 삼촌을 속이고 잘못한 죄를 회개했고 이방인의 풍속, 습관, 더러운 행위를 끊고 돌아서지 못한 죄를 회개했습니다.
아멘.
집값으로, 죄의 값으로 무슨 재난과 위기가 닥친다고 할 때 이 나라의 제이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려면 주의 종들이, 종들과 교회들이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나라에도 제이 두 번째 육이오 전쟁이 일어날 뻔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 이사장님이신 어, 조성훈 목사님, 북한에 그 조가 북한에 서른세 번을 들어갔다 왔다. 그렇게 해서 어, 가서 그냥 부대에 들어가서 사람 목 따고 막 그 김일성 초상에다가 칼 박고 이러니까 그때 거기서 뭐 이러는가 하면 이 남한 것들이 악착이 그지없다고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잘못하다가는 이제는 남조선이 좀 잘 사니까 잘못하다간 걸리겠다 해서 전쟁을 그만뒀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여기 그 조성훈 목사님 책에 다 나와요. 음, 이렇게 우리는 시시각각으로 전쟁이 우리 눈앞에 발발할 때가 많다 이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항상 경각성을 높이고 음, 각성해야 됩니다. 우리 이북에서는 전 국민이 무장합니다. 만약에 전쟁이 일어났다면 애들까지도 다 총을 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집에는 배낭을 이렇게 칙칙칙칙 걸어놓는데 그 배낭에는 먹을 거, 물, 무슨 이렇게 해서 다 그 집에서 나갔을 때 써먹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다 준비해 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 번씩 방공호 훈련을 하면 제일 사기 나는 게, 응? 그 옛날에 그 뭐 부침개 같은 거 부쳐서 메고 지금 그 지하에 들어가서 그거 먹는 게 제일 좋았어요. 간식이 없으니까.
우리는 이런 죄값으로 무서운 재난과 위기가 닥친다고 할 때 이 나라의 제이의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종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
북한에서 핵무기를 개발해놓고 우리를 위협하면서 세균 무기를 이백오십 톤이나 만들어 놨다고 큰 소리 치는데 붉은 용의 사자들이 언제 그 무슨 일을 저지를지 누가 알겠습니까? 때문에 우리는 극심했던 고난을 기억하고 항상 회개하고 정신 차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옷을 입어도 음식을 먹어도 아이들이 잘 자라는 것을 보아도 그것이 모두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예. 항상 우리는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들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하루도 감사를 떠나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아멘.
때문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는 호국 보훈 이달 육이오 사변이 쓰라린 아픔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며 우리가 지은 죄의 값의 무서움을 알고 항상 십자가의 사랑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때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에벤에셀 하나님을 기억하고 개인적으로 국가적으로 육이오와 같은 비극이 다시 오지 않도록 겸손하고 어, 성결한 생활을 해야 하고 이 민족을 건져주고 살려주실 분은 오로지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아멘.
아까 우리 그, 저 뭐야, 김 목사님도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된다. 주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죠.
아멘.
우리 전쟁도 그렇습니다. 전쟁도 주님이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전쟁의 승패는 주님이 손에 달려있다.
아멘.
때문에 우리는 항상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 회개하고 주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인데 정말 우리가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이 민족을 건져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 앞에 정말 하나님 은혜에 늘상 감사하고 우리 모두가 주님이 주님 뭐랬습니까?
아멘.
나는 가지요.
아멘.
나는 포도나무니 너희는 가지라.
아멘.
내한테 든든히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 했지 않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이 뭐라고 하시면 그것이 곧 법인 줄 알고 우리 지켜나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간단히 마칩니다.
아멘.
육이오가 그만큼 중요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예, 우리 저 임장로님 나와서 달리다굼 해보세요.